결혼은 결국 나의 삶을 무너뜨릴 배신으로 이어지고 말았다.
오늘 회사 회식 있어. 늦을 수도 있어.
응, 너무 무리하지는 마. 그때는 몰랐다. 그 거짓말이 내 인생을 바꾸게 될 줄은.
아내가 세탁 중 남편 셔츠에서 호텔 키 카드를 발견한다.
호텔 출장이라더니 가슴은 이미 알고 있었다. 그러나 두 눈으로 확인하기 전에는 믿을 수가 없었다.
아내가 모텔 복도에 서 있다. 문이 열리고 남편과 젊은 여자가 함께 나온다.
당신 이게 뭐야?
해명할게.
이미 다 알면서 왜 이제 와서 그래요?
그 순간 아내의 모든 세상이 무너져 내렸다. 아내는 사진첩을 보며 오열하고 남편은 짐을 싸서 나간다.
우리 이제 끝내자. 사실 오래전부터 준비했어.
내가 바친 청춘과 희생은 그에게 아무 의미도 없었다.
아내가 은행 서류를 보고 재산이 이미 정리된 사실을 깨닫는다.
그래서 이혼을 준비한 거였구나. 사랑이라 믿은 시간은 결국 나를 파멸로 끌어들이는 올가미였다.
아내는 법무사 사무실에서 서류를 바라보며 눈빛이 달라진다.
그러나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나는 이제 피해자가 아니라 복수자가 되기로 했다. 남편은 나를 배신했고 재산마저 빼앗으려 했다. 하지만 이제는 내가 그를 무너뜨릴 차례다.
증거만 있으면 재산 분할은 유리해질 겁니다.
끝까지 갈 겁니다. 나는 이제 순진한 아내가 아니다. 증거를 쥔 순간 게임은 달라진다.
레스토랑 남편과 불륜녀가 와인을 마시며 웃는다. 멀리서 아내가 촬영한다.
이제 우리 마음대로 살 수 있겠네.
걱정 마. 재산은 이미 다 내 손에 있어.
네가 행복하다 웃는 그 순간 나는 네 파멸을 준비하고 있었다.
아내가 자료를 정리하며 녹취 파일을 확인한다.
이제는 내가 너를 심판할 차례다.
아내와 남편이 마주한다.
원고는 과장된 진술을
증거 자료 제출합니다.
법정에 울려 퍼지는 남편의 녹취.
내 아내는 바보야. 이혼하면 끝이지.
방청석 술렁이고 남편의 얼굴이 굳는다.
진실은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다.
법정 안 불륜녀가 남편에게 속삭인다.
미안, 나도 여기까지만 할래.
뭐라고?
배신은 또 다른 배신을 낳는다.
사랑은 무너졌지만 나 자신은 지켜냈다. 그것이 나의 복수였다.
사랑의 끝은 배신, 그러나 배신의 끝은 복수였다. 남편을 향한 속 시원한 복수극 어떠셨나요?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아래 구독, 화면 두 번 좋아요 눌러주세요.